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덕전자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보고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이 회사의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되어버린 그런 이야기인데요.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만약에 말이죠. 한 회사의 가장 큰 약점이 갑자기 최고의 강점이 된다면 어떨까요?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
대덕전자가 예전에는요, 사업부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이 사이클이 서로 엇갈리는 경우가 많았어요. 한쪽이 좋으면 다른 쪽이 부진하고 그랬죠. 그런데 이제는 이 모든 사업부의 사이클이 동시에 딱 맞아떨어지면서 좋아지는 국면에 들어섰다는 겁니다. 이게 바로 결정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그럼 결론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? 이번 보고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수 의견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확 올렸습니다. 도대체 어떤 근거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여기 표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시죠. 기존 이만 구천 원이던 목표 주가를 무려 삼만 사천 원까지, 그러니까 십칠 점 이 퍼센트나 올려잡았어요. 이건 뭐 시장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는 숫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이 자신감의 첫 번째 근거가 뭐냐? 바로 코앞으로 다가온 삼 분기 실적 전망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대덕전자의 삼 분기 영업이익을 한 백삼십일억 원 정도로 보고했어요. 이게 현재 시장의 평균적인 시각, 그러니까 컨센서스입니다.
그런데요, 이 보고서가 내놓은 예측치는 이걸 훨씬 뛰어넘습니다. 얼마냐면 무려 백팔십구억 원이에요. 시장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수준이죠.
네, 맞습니다. 계산해보면 시장 컨센서스보다 무려 사십사 점 육 퍼센트나 높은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터질 거라는 얘기입니다. 이 정도 실적 개선이면 단기적으로도 주가에 아주 강력한 힘이 될 수밖에 없겠죠.
아니, 근데 갑자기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이유가 뭘까요? 도대체 어디서 이런 엄청난 힘이 뿜어져 나오는 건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보고서는 이 힘의 원천으로 세 가지 핵심 사업부를 꼽습니다. 이 세 사업부가 마치 삼위일체처럼 동시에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건데요. 바로 메모리, 비메모리, 그리고 엠엘비 기판입니다. 자, 첫 번째 엔진은 바로 메모리입니다. 요즘 데이터 센터 수요가 정말 폭발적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 디디알 파이브는 물론이고 지디디알, 낸드까지 그냥 모든 분야에서 수요가 터지고 있는 거죠. 공장 가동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꽉 찼고요. 심지어 차세대 그래픽 메모리인 지디디알 세븐 신규 고객까지 확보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.
두 번째 엔진은 비메모리입니다. 그동안 좀 부진했는데 이제 자율주행 기술, 에이디에스라고 하죠. 이쪽 수요가 살아나고 있어요. 특히 자율주행 칩에 들어가는 새로운 에프씨비지에이 기판 공급이 시작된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덕분에 적자폭이 빠르게 줄어서 내년 일 분기면 드디어 흑자 전환, 즉 손익분기점에 도달할 걸로 보입니다. 이건 뭐 완벽한 turnaround 스토리죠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엔진, 바로 MLB, 고다층 기판입니다. 와, 이쪽은 지금 제일 핫한 분야랑 다 엮여 있어요. AI 가속기, 팔백 기가 고속 네트워크. 이 시장이 크는 걸 그대로 다 받아먹고 있는 거죠. 여기에 방산 분야까지 사업을 넓히면서 그야말로 가장 강력한 성장세를 뿜어내고 있습니다.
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. MLB 매출이 이천이십오 년에 천육백구십사억 원인데 이천이십육 년은 이천구백육십팔억 원으로 껑충 뜁니다. 일 년 만에 무려 칠십오 점 이 퍼센트가 성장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AI 시대의 진짜 수혜주라는 걸 숫자로 딱 보여주는 거죠.
자, 그럼 이렇게 메모리, 비메모리, 엠엘비라는 세 개의 엔진이 동시에 풀가동되면 회사 전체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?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예상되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이익 성장을 한번 보시죠.
바로 이 표가 이번 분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매출도 이십일 퍼센트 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영업이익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삼백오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천오십육억 원으로 자그마치 이백일 점 육 퍼센트가 폭증합니다. 일 년 만에 이익이 세 배가 되는 거예요, 세 배. 이건 회사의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숫자입니다.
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이 천오십육억 원이라는 숫자가 시장의 다른 예측치들, 즉 컨센서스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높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보고서는 시장 전체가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밝은 미래를 보고 있다는 얘기죠.
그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실적 전망을 가지고 어떻게 목표 주가 삼만 사천 원이라는 숫자가 나왔을까요? 그 계산법을 간단하게 한번 따라가 보죠.
계산은 크게 세 단계인데요. 첫째, 이천이십육 년에 벌어들일 엄청난 주당 순이익을 예측하고요. 둘째, 여기에 다른 경쟁사들하고 비교해서 적정한 가치, 즉 multiple을 곱해줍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세 번째 단계예요. 기존에 이 회사의 가치를 이십 퍼센트씩 깎아내리던 할인율을 십 퍼센트로 확 줄여버린 겁니다. 예전에는 불확실성 때문에 너넨 좀 깎아야 돼 했던 걸 아니야, 이제 그럴 필요 없어 라고 인정한 거죠.
보고서에서도 딱 이렇게 말합니다. 이제 모든 제품 라인에서 경쟁력이 확실히 보이니까 할인율을 줄이는 게 마땅하다고요. 한마디로 과거와는 다르다. 이제 대덕전자는 모든 사업부에서 제대로 된 가치를 평가받아야 한다는 강력한 선언인 셈입니다.
결국 과거에는 이 사업, 저 사업 다 해서 발목을 잡던 약점이 이제는 모든 엔진을 동시에 돌리는 엄청난 강점이 된 셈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 이 놀라운 실적 전망, 어쩌면 이건 대덕전자 대반격의 시작에 불과한 게 아닐까요? 앞으로가 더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